베르나르 베르베르 행성. 고양이 바스테트와 그 일행들은 쥐떼들의 공격을 피해 뉴욕으로 건너가지만 막상 안착할 부분이 보이지 않을 만큼 여기도 쥐떼들의 천국이다. 여기에 자신들을 쫓아 미국까지 온 티무르의 교활한 행동들은 포로로 잡은 폴이 제3의 눈을 달고 사라져버린 위기 상황까지 겹쳐지면서 앞을 내다볼 수 없는 긴장감으로 이어진다. 더군다나 미국에 남아있는 인간들의 모임인 102인의 대표단으로 구성된 부족주의는 원주민과 이주민들 사이에 자격부여를 시민과 거주민으로 나누고, 여기에 바스테트가 총체적 난국을 해결한 방안 제시를 통한 성공이 이루어졌을 때 103번째로 고양이 부족 대표로 인정해달라는 의견을 내세운 장면은 인간들의 정신 못 차린 이기적인 난과 타인의 편향주의적인 편견을 내보인 장면으로 다가온다. 바스테트는 지 없는 세상을 찾아 파리를 떠나 뉴욕으로 왔으나 결국 쥐군단의 점령으로 인간들이 고층 빌딩에 숨어 사는 황량한 도시만을 볼 뿐이다. 102개 인간 집단을 대표하는 총회에서는 쥐를 없애고자 핵폭탄을 사용하자는 강경파가 대두하며 서로 반목하고, 바스테트는 103번째 대표 자격을 요구하지만 무시당한다. 인간이라는 동물은 대체 어떤 동물인가 하고 늘 되뇌던 고양이 바스테트는 결론을 내린다. 난 이제 인간들의 문명이 와해한 이유를 좀 더 분명히 알 것 같다. 그들은 서로 사랑하지 않는다. 그들은 공통점보다 차이점에서 존재 이유를 찾으려 한다. 지구의 주인이 될 자격이 없으나 인간 조연들의 활약은 제법 흥미진진한데요. 전작들에 비해 비중이 늘었고 실존 인물에서 가져온 캐릭터들이 재미를 더합니다. 이들은 고양이들과 협력해 쥐들에게 빼앗긴 지구를 되찾을 수 있을까? 한국에서 무려 3000쇄 돌파. 작가 베르나르 베르베르의 행성. 테러, 전쟁, 감염병 등 소설의 주요 테마를 통해 마치 현재를 예견한 것 같은 신통한 상상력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. 자유의 여신상이 아닌 자유의 양신상, 고양이 여신상? 책을 읽고 나면 표지를 이해하게 되실 거예요. 행성.